네, 대한민국 민주화를 위해서 한평생을 바치셨던 전 국무총리 이해찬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어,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타지에서 전해진 안타까운 소식에 많은 국민 여러분도 황망함을 느끼셨을 텐데요. 어, 우리 오늘 두 분께서도 이해찬 전 총리님의 별세 소식을 듣고 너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아요. 먼저 의원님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칠십칠 년생입니다.
네.
제가 대학 다닐 때 사실은 그 아이엠에프를 맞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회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제 노무현 정부를 맞이하게 됐죠.
음.
그때 정말 중심을 잘 잡아주시고, 어, 전 총리님에 대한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정말 기개 있는 분, 그 변함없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정치에 그 하나의 노선을 꾸준하게 걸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이분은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그 방향이 진리는 아니겠습니다만, 그러나 한 길을 똑바로 걸어가는 그런 분들이 정말 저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어, 우리 총리님 소식을 들으면서 저도 그런 정치인이 돼야겠다.
네.
한눈 팔지 말고 한 길을 걸어보자.
맞습니다.
이런 결심을 좀 하게 됐습니다.
예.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정말로 그 거센 시대의 풍파 속에서도 올곧게 본인의 길을 가셨다. 그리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켜냈다. 그래서 진정한 어른으로 존경받아 오신 우리 총리님이셨는데 고인께서 남기셨던 뭐 메시지라든지 그의 업적, 기억 남는 거 있으실까요? 우리 청년위원장님은 어떠세요?
아마 청년들이 잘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은데, 그, 어, 책임 총리 하실 때, 뭐, 홍준표와 이렇게 싸우셨던 모습들, 네, 대정부 질문이나 이럴 때, 네, 일갈하셨던 이런 모습들을 좀 많이 기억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그 대쪽 같았던 모습, 그 와중에서도 항상 국민을 바라보시는 그, 그 올곧았던 모습들이 아마 청년들한테 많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고, 어, 부디 영면하시길, 네, 바랍니다.
네. 혹시 특별한 인연이라든지 어느 뭐 행사장에서도 마주치시던가 뭐 이런 기억들이 있으실까요, 혹시?
당 행사에 그래도 강의를 많이 와주셨었고, 그 총선 때 이제 대표 시절에 이제 최고위, 현장 최고위 와주셔서 같이 회의했던 기억들, 그리고 평, 동북아 평화경제협회 제가 같이 일할 뻔했거든요.
아, 네. 어. 음.
그래서 그때 만약 같이 일했으면 네, 아마 지금도 거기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우리 이해찬 전 국무총리님께서 연세가 그렇게 많이 들지 않으셨어요. 예, 예.
칠십 대 중반.
일흔넷밖에 안 되셔가지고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소식이고 게다가 타지에서 이런 소식이 들려와서 너무나도 안타까웠는데 이제는 정말 하늘에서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엠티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고인의 명복을 함께 빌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